민선 이 기 지방체육회장 선거가 오는 십오일 치러집니다. 서울시 체육회장에는 총 여섯 명의 후보가 도전장을 냈는데요. 후보들의 면면과 공약을 살펴보겠습니다. 딜라이브TV 취재에 응한 후보들을 중심으로 정리했습니다. 이상범 기자입니다.
서울체육 바람이 다르다. 기호 일 번 김봉주 후보가 내세운 선거 슬로건입니다. 침체된 서울체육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겠다는 의지를 담았습니다.
핵심적인 수도 어, 서울시 체육입니다. 그래서 서울시 체육이 어, 상당히 위축돼 있는데 그 위축된 서울시 체육회를 반드시 그 이상을 다시 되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공약으론 오 대 전략 마흔 개 핵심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이공삼육 서울올림픽 유치 지원과 서울시 체육회 예산 증액, 자치구 체육회 처우 개선이 눈에 띕니다. 후보만의 경쟁력은 체육 전문가를 꼽았습니다. 전문 체육 선수 출신으로 지도자, 체육 행정가 경험을 두루 갖춘 정통 체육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환자가 몸이 아프면 의사한테 가듯이 체육도 체육 전문가가 현장에 있는 현장을 경험했던 전문가가 어, 체육회를 이끌어야만이 하나된 체육회로 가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호 삼 번 이성희 후보는 출마의 변에서 서울시 체육회를 질타했습니다. 민선 일기 시체육회는 소통 부재로 인해 발전 없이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체육회장은 프로 세일즈맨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울시 회장이 서울시와 의회와의 소통이 전혀 안 됐던 것이 큰 문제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체육발전 팔 대 공약도 발표했습니다. 체육은 복지라는 슬로건 아래 체육재정 강화를 포함해 체육인 처우 개선, 체육행정 전문성 강화, 국제교류 확대 등을 제시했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선 예산이 필수인데 서울시 의원 경력을 지낸 자신이 예산을 가져올 수 있는 유일한 후보라고 강조했습니다.
예산은 본예산이 있고 추경 예산이 있습니다. 제가 당선이 된다면은 유월 후반기 추경 예산서부터 발로 뛰겠습니다.
후보 가운데 최연소인 기호 사 번 유석우 후보는 젊은 패기를 앞세웠습니다.
결국은 현장을 다니면서 그들의 애로점이 무엇인지를 가장 많은 소통을 해야 되는 상황들입니다. 발로 뛰어서 현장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현장형 씨이오, 현장형 중심의 어, 체육회장이 저는 당, 어, 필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공약은 육 대 추진 목표를 발표했습니다. 국제하계올림픽 대회 유치를 필두로 체육회 예산 증액, 체육인 처우 개선, 생활체육 저변 확대 지원 등입니다. 젊은 기동력은 자신의 최대 경쟁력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전문 경영 노하우까지 더해 체육회 변화를 이끌겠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
과감한 혁신들을 이루어낼 것입니다. 시스템을 구축을 잘 해야 앞으로 오십 년, 앞으로 백 년에 대한 체육회를 미래를 설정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건 제가 기업을 경영했던 노하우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서울, 서울시 체육회도 마찬가지로 정말 앞으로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시스템을 잘 만들어낼 자신이 있습니다.
이어 기호 일 번 김봉주 후보는 천구백육십 년생으로 현재 스포츠포럼 동행 이사장입니다. 국가대표팀 골프 코치와 대한체육회 경기력 향상위원회 위원을 역임했습니다. 기호 이 번 박원하 후보는 천구백오십팔 년생으로 삼성 서울병원 교수이며 현 서울시 체육회장입니다. 마지막으로 기호 육 번 강태선 후보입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생으로 현재 블랙야크 대표며 대한체육회 이사, 서울시 체육회 부회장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제삼십오 대 서울시 체육회장 선거는 십오일 오후 두 시부터 세종대학교 대양홀에서 치릅니다. 투표는 체육회와 종목단체 등 무작위 추첨을 통해 결정된 선거인 오백이십육 명이 참여합니다. 서울시 체육회장은 무보수 명예직으로 임기는 사 년입니다. 체육회장의 권한은 시체육회 인사권과 서울시로부터 받은 육백억 원의 예산 집행 결정권을 갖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상범입니다.